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get understanding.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get understanding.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value wisdom. Wisdom is best, so get wisdom. No matter what it costs, she will lift you up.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찬양 좋죠? 지혜가 무엇일까요? 지혜란 시작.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용할 줄 아는 능력. 사용할 수 있는 능력. 네. 그러면 지혜롭기 위해서는 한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먼저 갖춰야 될 게 뭘까요? 이 말씀에 의하면 내가 알고 있는 뭐를?
뭐를? 뭐를? 지식을. 지식이 뭘까? 객관적인 사물의 이해. 다시 말하면 어떤 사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들. 그래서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롭기 위해서. 자, 오늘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잘 사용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오늘 누구를 소개할까요? 누구, 누구, 누구? 빌립. 다 해봐, 시작. 빌립. 다시 시작. 빌립. 네, 빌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말씀 찾아보세요. 개역개정, 성품나라 개역개정, 또 쉬운 성경 같이 찾아보시고 성경 말씀 찾은 친구 일어서. 네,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 앞길을 인도하시는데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행할지 몰라요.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해요. 오늘 말씀 다 찾았나요? 찾은 친구? 네, 아직 안 했으면 기다려줄게요. 네, 다 찾은 친구들 일어서 일어났나요? 그럼 먼저 성품 나라에 있는 개역개정에 있는 말씀 읽을까요? 시작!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쉬운 성경 시작. 빌립이 입을 열어 이 성경 구절로부터 시작해서 그 사람에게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아멘. 앉으세요. 빌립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어, 그러니까 어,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듣고, 그러니까 처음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신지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은 몰랐어요. 그런데 맨 처음 안 사람들은 많이 사모했던 동방 박사가 별이 움직이는 걸 보고 찾아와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했던 사실 기억하죠? 그렇게 해서 시작해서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어린 시절을 거쳐서 그리고 사역에 들어갔어요. 그 예수님의 생애를 공생애라고도 하는데, 우리 인류를 위한 죄를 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을 수행하는 기간을 거쳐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예수님은 많은 친구들이 있었죠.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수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치기도 하고, 또 복음을 듣기, 들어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기도 하고, 귀신이 내어 쫓기도 하고, 온몸이 건강해지기도 하고, 놀라운 축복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맛보게 된 거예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아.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또 우리들, 우리들, 우리 같은 사람, 우리 예수님 만났어요?
안 만났지만 우리는 배워서 듣는 거잖아요. 박사님이 갖고 있는 지식을 너희들에게 가르쳐 주니까 너희들이 그것을 성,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은 누구냐면 성령 하나님이야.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어, 아멘 하고 믿잖아. 한번 해보자. 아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야. 믿음의 표현이 아멘이야. 그런데 우리가 또 뭐 하죠? 할렐루야 하죠. 시작. 할렐루야. 이건 무슨 언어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은 억지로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 때 우리 속에서 나오는 고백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백을 하는 거야. 한번 해볼까? 우리 거꾸로 반대로 하는 거 알죠? 게임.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고백을 한 거야. 하나님께. 하나님, 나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실 줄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어요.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할렐루야 하면은 우리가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믿고 찬양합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라고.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다 이런 말을 쓰지는 않아. 왜냐하면 한 번도 못 들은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들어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어. 그런데 우리는 듣고 믿는 거지. 그런데 말이지, 이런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없으면 들을 수가 없잖아. 이게 문제야. 그래서 우리가 전도자가 돼야 되는 건데, 어, 예, 그래? 예수님의 전도자가 있었어요. 바로 빌립이라는 사람이야. 빌립은 초대교회의 신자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나라로 승천하신 다음에 너무나 많은 사도 바울도 그렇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치고 전하고 그랬단 말이지. 그 말을 듣고 믿은 사람이 나도 전도자가 되겠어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을 나는 가르치겠어요. 이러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던 거야. 그런데 어느 날 성령 하나님이 자, 빌립, 저 남쪽으로 가거라. 남쪽으로 가. 그런데 거기는 사막이야. 아이고, 거기 왜 가요? 보통 사람은 그럴 것 같아. 그지? 거기 아무것도 없어요. 사막이에요. 어, 거기 잘 안 가는 데인데. 어, 그리고 너무 멀어요. 이런 얘기를 충분히 할 수 있었을 텐데 어느 날 성령 하나님이 빌립 가거라. 남쪽으로 가. 이러니까 빌립이 순종했을까 안 했을까? 순종했어. 네, 가겠습니다. 그런데 왜 가는지는 모르지만 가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면 누가 있을 거야. 누가 있지? 누가 있지? 빌립은 도무지 알 수가 없어. 그러나 성령 하나님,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렇지, 우리 가족도 다 믿어. 축복이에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지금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 하나님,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야. 우리 안에 다 각각 각각 우리 마음에 내주하고 계셔서, 이렇게 들어와 계셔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예수님은 나의 친구야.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와 함께 하세요. 뿅뿅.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있기 때문이거든. 그런데 그 하나님이 가르친 거야. 빌립, 남쪽으로 가거라. 그래서 남쪽으로 갔더니 세상에 거기는 아무도 없는 사막인 줄 알았더니 웬 이웃 나라의 높은 신하가, 여왕님을 모시고 있는 신하가 그 수레에서 가마를 타고 가면서 이사야 글을 읽고 있는 거야. 이사야 선지자가 쓴 글을 읽고 있는 거야. 어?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막 하고 있는 거지. 아, 그 도무지 근데 알 수가 없는 얘기를 이 이사야 선지자가 쓴 글을 읽고 있는 거지. 어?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어, 그냥 저곳에 가면은, 응? 읽어도 도무지 이해가 안 돼. 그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 같았다. 털을 깎는 사람들 앞에서도 잠잠한 양처럼 입을 열지 않았다. 뭐 이런 글들을 쓴단 말이지. 옛날 예수님 전에 예, 선지자가 쓴, 예언자가 쓴 글을 이 사람이 읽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읽고 있는 소리를 옆에서 듣고 있다가 빌립이 혹시 그 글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하고 물었어. 그랬더니 이 높은 여왕님을 모시고 있는 이, 이 이웃 나라의 신하, 시위, 이 높은, 그러니까 지금쯤으로 말하면 장관쯤 됐을까? 근데 이러는 거야. 아니요. 도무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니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묵묵하게 끌려가신 이분이 누구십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것은 아주 오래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했던 이사야 선지자의 글에 나와 있는 거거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봐. 이 빌립이 그렇게 물었을 때 몰랐으면 예수님을 가르칠 수가 없어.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빌립이 그럼 제가 좀 가르쳐 드릴까요? 네. 아시면 좀 올라오셔서 저에게 좀 가르쳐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빌립은 알고 있었어. 지식이 있었어. 누구에 대한 지식일까? 누구에 대한 지식일까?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어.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는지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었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렇게 돌아가셨을 때 막 반항하고 슬퍼하고 소리 지르신 분이 아니야. 그냥 어린 양처럼 그냥 털을 깎이면 양이 가만히 있는 것처럼 그냥 그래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을 내어주마 이렇게 자기 몸을 희생하신 예수님인 것을 빌립은 알고 있었어. 그래서 빌립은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너희들이 너무 멋지게 크리스마스 추리 아주 그냥 감동을 해서 사진 찍었어. 박사님도. 너희들도 사진 찍어서 집에다 간직해둬야 될 것 같아. 거기 보니까 어린 예수가 예수님이 엄마 아빠 마구간에서 태어난 모습이 있던데 그 지식을 알고 있었던 거야. 왜 오셨는지, 왜 그렇게 가난한 그 동네에 그런 그 마구간에서 비참하게 태어나셔야만 했는지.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것을 빌립은 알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 이야기를 그 수레에서 다 이야기를 해준 거야. 그랬더니 빌립은, 빌립의 이 신하는 아, 그렇군요. 바로 예수님이라는 분이 계셨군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이 성경, 이 두루마리의 이 이야기는 그 예수님이시군요 하면서 예수님을 믿게 됐어. 그리고 시내가가 있으니까 이 이방의 이 신하가, 이 장관이 빌립, 이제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꺼리낌이 없어요. 나를 침례해 주세요. 나도 이제부터는 예수님 믿고 살겠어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모시겠어요. 그래서 마차를 세우고 시내가에 가서 이 빌립이 이 다른 나라의 장관을 침례를 해줬어. 침례하는 게 무엇인지 알죠? 예전에 나의 모든 죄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다 용서받았다라는 뜻으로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는 그 의미를 한 거예요. 그 당시는 사실은 예수님을 막 믿는 사람들에게 핍박이 많이 갔던 시대였지만 이 다른 나라 이방의 다른 나라의 이 장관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제는 모셨기 때문에 아무 두려움이 없었어요. 이제 나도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하는 표시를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서 장례를, 내 영혼에 대한 세례를 받은 거죠.
그리고 이제 빌립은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왔는데 오늘 우리는 지혜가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돼요. 지혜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잘 사용할 줄 아는 능력이에요. 이 빌립이 갖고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한 사람을 구원해 줬어. 예수님만이 구원받을 수 있는 능력인데 그 예수님을 잘 설명해 줬기 때문에 이 장관에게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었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한 사람이 또 너무 중요한 거야. 이 사람은 이웃 나라의 여왕을 모시고 있는 신하였어. 그러면 이 사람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전할까 안 전할까? 전할까 안 전할까? 전해요. 그러면 하나님을 전혀 듣지 못했던 가정들이 또 이 신하의 또 이 장관님의 아내, 딸, 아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여왕님께도 온 나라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서 구원받을 줄 아는 놀라운 능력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한 사람이 어떤 지식을 갖고 있느냐가 너무나 중요해. 지식을 객관적으로 잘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 거야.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꼭 읽어야 돼요. 성경을 읽지도 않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을 말하면 그건 능력이 안 돼. 그것은 아무 힘도 안 돼. 그러나 정확하게 성경에 있는 하나님, 성경에 있는 예수님을 너희들이 그래서 성경을 매일매일 읽죠. 매일매일 읽어서 다른 사람에게 잘 빌립처럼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이 봐봐. 이렇게 한 나라의 장관이 이 지식을 받아들일 때 어마어마한 능력이 돼서 그 나라가 바뀔 수가 있어. 그런데 내가 그냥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깥에서 거지처럼 살고 있어. 물론 거지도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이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지식을 널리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많이 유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지식을 갖추고, 그리고 빌립 봐봐. 지식을 잘 갖추고 있으니까 장관을 만나도 떨리지 않고 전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대통령 앞에서도 어떤 사람들 앞에서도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지식을 잘 말할 수 있는 놀라운 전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갈고 닦고 훌륭하게 나 자신을 더 훌륭한 사람으로, 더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으로, 내가 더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해야 돼. 하나님, 내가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이유는 내가 이 지식을 갖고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내가 성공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성공하게 해주세요. 내가 성공하는 이유는 더 많은 영향력으로 하나님을 전달하고 지혜로 쓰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안 기뻐하실까? 기뻐하셔요. 그러면 그 소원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전도자 빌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전도자 빌립은 지식이 있었어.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어요. 그리고 전도자 빌립은 믿음이 있었어. 성령 하나님이 남쪽으로 가라 할 때 따지지도 않고 왜 가야 되는데요? 가면 무슨 일이 있는데요? 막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고 순종하고 갔어. 이렇게 순종하고 가는 것이 믿음이야. 그랬더니 거기에 놀라운 사람이 성경을 옛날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헤매고 있었어. 도무지 못 알아듣겠어. 이게 무슨 뜻이야? 몰라 몰라 할 때 빌립이 거침없이 그 뜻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이 놀라운 지식이 있었던 거예요. 그 지식을 전달했더니 지혜가 됐어. 아, 이제 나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있어. 이제 나를 하나님 믿는 인생이 되겠어요 하고 결단했던 이 아름다운 이야기. 여러분, 여러분도 빌립처럼, 빌립 전도자처럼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세요? 되고 싶은 사람 흔들어 보세요. 내가 더 하나님을 알고 싶어요. 내가 하나님을 더 자세히 믿고 싶어요. 그래서 나도 빌립처럼 이웃나라의 장관에게까지 예수님을 가르치는 놀라운 지혜자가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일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싫죠? 때로는 귀찮아. 숙제하기도 어려워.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했어요. 내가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는 지식이 필요해. 자, 박사님 따라하세요. 내가, 내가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공부해야 될 이유를 아는 사람과 공부해야 될 이유를 모르는 사람 너무 달라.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려워도 그 고통을 참고 인내해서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이유를 없는 사람은 투덜거리기만 해, 불평하기만 해. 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하나님, 내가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내가 열심히 성경을 읽겠습니다. 내가 열심히 지식을 갖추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놀라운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겠습니다. 자, 일어서. 그리고 여러분이 손을 모아보세요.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의 기도지 내 기도가 아니야. 여러분이 각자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육 학년 친구들이 이제 중학교도 가고 인생을 훨훨 날아갈 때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갖춰야 될 것들을 하나님 갖추게 해주세요. 마음의 게으름 없이 열심히 하게 해주세요. 열심히 공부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우리 마음속에 갖추게 해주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 지식을 아름답게 쓰, 쓰, 쓰셔서 지혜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을 전도하고 가르치고 전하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직스 친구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잘 전하기 위한 지식을 갖춰서 지혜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I see a sorrowful heart looking closely into my heart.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왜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묻는 자들에게 오늘 빌립처럼 잘 전할 수 있는 그 지식을 갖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I see a painful heart.
하나님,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Oh Lord, change my heart with your love.
공부하는 이유가 하나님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지식이 되어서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 하나님 총명함을 내어주셔서 총명함과 명철함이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Oh Lord, change my heart with your love.
하나님, 우리 이들이 공부해야 되는 이유와 이 땅 가운데 살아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유를 묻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놀라운 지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Oh Lord, change my heart with your love. Oh Lord, change my heart with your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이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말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없는 슬픔이 밀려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를 가리려고 하는 악한 영들이 세력을 더하고 있을 때에 아버지, 이들이 거룩한 영으로 그들을 이겨내며 그들을 물리치며 하나님의 진리로 하나님 밝히 다음 세대를 밝히는 놀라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물이 멈추지 않을 때 나 주의 얼굴을 구하네.
하나님, 이 시간 지혜의 영을 부어주셔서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이 눈을 떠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혜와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들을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사용할 줄 아는 놀라운 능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 가운데 부어주시옵소서.
따뜻한 주의 얼굴, 주님 나를 바꾸소서.
성령 하나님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친구들 각자 각자를 이 시간 하나님 운행하여 주셔서 아버지여, 우리 모든 친구들을 가슴으로부터 그의 영혼으로부터 하나님 강력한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게 하여 주시고 빌립처럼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진실한 사랑으로 주님 나를 바꾸소서. 주의 끝없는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좋은나무 기독학교 모든 친구들이 지혜의 영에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의 영 오시옵소서. 우리 모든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들의 가슴 가슴에 오시옵소서. 영혼 영혼에게 오시옵소서. 각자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 아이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알 수 없을 때 내 길에 빛이요 내 발에 등이니이다 고백하며 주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도자 빌립처럼 하나님 어디로 가라라고 말할 때 우리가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음성을 따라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를 만날 때에, 그리고 하나님 이 땅에서 살면서 어떤 것이 진리인지를 모르는 자들 앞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정확하고 명철하게 말할 수 있도록 능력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그들이 지금 좋은나무 기독학교에서 배우고 익히는 모든 그 지식들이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이 나라와 이 민족들에게, 그리고 이방의 모든 열방 가운데 이들이 대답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시대의 열쇠를 푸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둠의 영들이 몰려와서 진리를 하나님 가리고 진리를 왜곡시키고 교육이라고 하는 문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도록 문을 잠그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에 아버지, 이들의 영안을 풀어주셔서 하나님, 이들이 각 곳으로 하나님 주님의 놀라운 능력자들로 풀어 헤쳐서 그 안에 있는 놀라운 주님의 진리를 각 곳에서 자기의 은사대로 그 재능을 갖고 하나님 아버지를 증거하는 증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많은 지혜와 명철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고 그 모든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그 모든 인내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완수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지혜자가 되기 위해서 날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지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